선서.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그 명태균 씨와 관련해서 부적절한 일을 한 것도 없고.
금관위에서 나한테 그 들고 왔길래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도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그게 말이 많대.
사실은 증인이 특전사령관 곽종근으로부터 국회 내 상황을 듣고서 요원을 빼내라고 한 것을 김병주 국회의원이 의원들 빼내라는 것을 둔갑시킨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방첩사 수사단장 김대우 준장입니다. 금방 말씀하신 구금시설 관련된 지시와 체포와 관련된 지시는 제가 여인형 사령관으로부터 직접 지시를 받았습니다. 처음에 지시받기로는 B1 벙커 안에 구금할 수 있는 시설이 있는지 확인하라고 지시를 했고.
윤 대통령은 포고령 발령 무렵부터 조지호 경찰청장에게 수차례 전화해 국회 들어가려는 국회의원들 다 체포하라며 잡아들여 불법이야. 국회의원들 다 포고령 위반이야 라고 말했다고 검찰은 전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진우 수도방위사령관에게도 전화해 아직도 못 들어갔나. 본회의장으로 가서 4명이 한 명씩 들쳐업고 나오라고 하라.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끌어내라고 지시했다고 검찰은 밝혔습니다.
저는 이번 계엄 선포와 관련하여 법적, 정치적 책임 문제를 회피하지 않겠습니다.